안녕하십니까, 냥코대입니다. 자, 지금 이 그림은 공식 냥코대전쟁, 그 뭐냐면은 그 X 사이트 있죠. 그 트위터에서 이름 바꾼 거 X. 여기에 그 포노스 사이트예요. 냥코대전쟁. 야, 포노스. 여기에서 이번에 그 여기 이제 일본인데, 일본 버전인데 여기서 제4형태 이번에 새로 이제 제4진이라고 하는 애들 제4형태 캐릭터가 3개 나왔죠. 그 얘네들의 이미지가 좀 나왔어요. 이미지랑 그 다음에 이번에 3진 나온 거 스노우카이 그 나와가지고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나온 3단, 그러니까 4진 페롱황제 디오라무스 인짐 3진 상태예요. 천사한테 느리게 하고 날려버리고 배부 뭐 이런 것보다 효과 좀 중요한데 근데 이 디오라무스 얘는 드래곤 엠퍼러즈에서도 어떤 유저들은 소돔보다 더한 최악의 울실에다 이제 그렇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소돔이냐 얘냐 그러면은 애매한데, 자, 윈디도 뭐 이제 그쵸, 떼는 적한테 초댐 다 좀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란 평가가 많은 애들이에요. 천마의 하데스, 얘 바사라즈 시리즈에서 검은적하고 검은적 움직임을 멈춘다. 얘는 이제 본보 때문에 안 쓰게 되는 캐릭터인데, 요게 지금 사진이 나왔습니다. 4단 진화. 자, 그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나온 이미지인데, 이거 보고 아, 이것도 이미지 썼다가 또 계정, 그 유튜브 계정 또 정지당하는 거 아니냐. 아, 괜찮아요. 이거는 지금 그 포노스에서 유출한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 트위터, 아니, X에서 나온 거예요. 멋있죠? 근데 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지? 배가 볼록 튀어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포노스에서 이제 설명하는 건데, 이번에 추가된 페룡을 소개한다. 요 캐릭터 이름은 좀 바뀔 수가 있어서 제가 일단 뭐 한국 유저들한테 알기 쉬운 걸 했어요. 뭐 대페룡 황제 디오람부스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자, 마룡석으로부터 파괴력과 멸망의 숙명을 준 페룡 용황제, 진화로 체력과 공격력 상승하고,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부터인데, 뭐가 중요하냐? 공격 범위가 확대됐다. 원거리 범위가 돼버려요. 원거리 범위. 그래서 인식, 그러니까 얘가 이제 원래 페룡이 사거리가 410이었는데 인식 사거리가 395. 그러면 인식 사거리가 줄어들었는데? 근데 원거리 범위가 되면서, 근데 또 웃긴 게 공격이 1단, 2단, 3단이 들어가요. 1단, 2단, 3단. 그래서 590까지. 590까지 원범이 돼, 원범. 원거리 범위 공격되면서 590까지 들어. 야, 이거 엄청난데? 590까지 공격이 들어가? 1단, 2단, 3단. 1단, 2단, 3단. 1단, 2단, 3단. 공격이 세 번에 나눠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또한 외계인을 타겟에 추가됐다. 외계인. 그러니까 에이리언. 에이리언 플러스 에이리언. 에이리언. 근데 우리가 이제 아까 봤지만 얘는 천사를 날려버리고 움직임을 멈추는 캐릭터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이거 써봐야 될 거. 근데 워낙 이게 안 좋은 캐릭터가지고 소돔하고 삐까삐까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이게 진화시킬 거예요. 이게 뭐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재료가 수석이 들어요. 수석. 황수석 2개, 청수석 5개, 뭐 개다리 열매도 막 들어가는데 저는 뭐 진화, 이게 이제 재료가 많으니까 당연히 그냥 뭐 저는 재료가 넘쳐나요. 그래서 진화시키겠지만 글쎄 이걸 <laughs> 페룡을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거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윈디입니다. 윈디. 윈디는 갤럭시 걸즈 시리즈에서 또한 이제 많은 분들이 지뢰로 넣는 캐릭터죠. 윈디. 자, 윈디 이미지예요. 근데 이게 뭐 바뀌었나? 솔직히 바뀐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자, 이번에 새로운 4형태 윈디를 소개한다. 윈디를 소개한다. 최첨단의 친구 메카의 머리카락을, 메카의 머리카락? 자, 메카의 머리카락을 다소 흡입되어도 어디 부는 바람의 소녀냐? 진화로 이동과 공격 범위가 빨라지고, 아, 여기서부터 중요하네. 진화로 어떻게 이동과 공격 범위가 빨라지고 사거리가 상승. 떠 있는 적에 극데미지 준다. 이게 중요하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요 부분인데, 이제 포노스에서 이제 소개한 거. 그러면 이동 속도가 어떻게 빨라졌냐? 12에서 16으로 됩니다. 16. 빨라졌어요. 그럼 공격 범위가, 이거 좀 해석이 이상하네. 공격 범위가, 아, 공격 빈도. 그러니까 공격 범위가 아니고 공격 빈도인데, 해석에 조금 문제가, 내가 지금 오타 친 거지. 아무튼 공격 빈도예요. 공격 빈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말하는 후딜. 자, 후딜이, 근데 이게 이제 윈디가 갤럭시 걸즈에서 이게 지뢰 취급받는 이유가 그러니까 후딜이 굉장히 안 좋아요. 13.6초였어요. 굉장히 안 좋았죠. 굉장히. 근데 이제 11초 됐습니다. 11초. 11초. 그래도 11초인데. 사거리는 상승했어요. 450에서 510이 됐어요. 이건 굉장히 좋은데? 근데 제가 딱 봤을 때 윈디에서 가장 좋아진 거는 요 사거리. 사거리 510이 됐다는 거. 자, 그리고 야, 이거 진짜 빼먹으면 안 되네. 극데미지. 극데미지 되면 곱하기 6. 데미지가.
이거는 사거리 510에 극데미지. 그 데미지가 곱하 6이 들어가요. 야, 요거는, 아, 근데 이제 이런 캐릭터들은 본능이 나와봐야 되겠지만, 이런 캐릭터들은 그 신레전드라든지 레전드 스토리 제로 들어가면 못 쓰는데, 대표적으로 우리 세이버 못 쓰잖아. 세이버가 레전드 스토리에서는 아주 극강의 캐릭터인데, 이게 이제 신레전드 들어가 버리면은 막 그 고대 저주 맞고 뭐 독 데미지 막 얻어맞고 잃어버리면은 못 써요. 이것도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뭐 얘도 그래요. 얘도 근데 얘도 또 재료가 만만치 않네요. 녹수석 결정이 2개가 들어가네. 야, 황수석 5개, 황금 개다리 열매 1개. 재료가 만만치 않습니다. 재료가. 자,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하데스입니다. 하데스. 천마 하데스. 근데 천마 하데스가 참 이게 캐릭터 성능 자체가 나쁜 캐릭터는 아니에요. 괜찮은데 이게 우리가 이제 익스 캐릭터 본보에 좀 밀린 감이 좀 있죠. 본보에. 아, 본보에. 아니, 그러니까 이제 창피하게 울슈레가, 그러니까 본보가 얼마나 사기캔지, 익스 캐릭터 본보가 얼마나 사기캔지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자, 이번에 추가된 제4형태 하데스를 소개한다. 자신이 죽인 자들의 증오의 불꽃을 힘으로 바꾸는 무장. 아, 진짜. 자기가 누굴 죽였어. 근데 그 죽은 사람이 열받잖아. 아, 막 열받아가지고 막 불이 일어나. 그러면은 그거를 또 자기 힘으로 바꿔. 야, 이거는 뭐야, 그거 막 악마네, 악마. 자, 진화로 체력의 상승. 뭐 이것까지는 특별히 볼 게 없는데, 야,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여기서부터가. 한층 더 악마의 움직임을 멈춘 능력과 열파 카운터. 아니, 근데 하데스는 검은 적을 멈추는데 갑자기 악마? 이게 추가됐어요. 악마 속성이 추가됐어요. 악마 속성이. 그러니까 이건 필요가 없고, 속성 악마가 추가돼. 악마. 그러니까 악마 매직해가 돼버린 거지. 4단 신이자 시키면은. 우리가 검은 적을 검은 적 매주로 얘를 갖고 가지 않아요. 본보를 가져가지. 굳이 가져갈 거면은. 근데 악마가 추가됐으니까 그 악마 매직해가 됐습니다. 악마 매직해. 그 다음에 야, 이게 중요해. 열파 카운터. 야, 근데 지금 이게 4단 진화가 3개가 나왔는데 만일에 그 중에 하나 해야 된다. 만일에 뭐 당신 하나만 할 수 있다. 저는 무조건 다 할 건데 하나만 해. 그러면 저는 하데스예요. 왜냐? 이거 열파 카운터. 그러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열파 카운터 뭐냐면은 열파 반사, 쉽게 말하면은 열파 반사예요. 열파 반사.
저 같으면은 이거 하나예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열파 카운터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이게 가장 기대가 돼요. 열파 카운터. 열파 카운터. 얘도 굉장해요. 재료가. 청홍, 자수석, 결정 하나씩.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수석 10개를 갈아야 결정 하나 만들죠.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악마계단 열매도 3개가 들어가고. 근데 저는 얘가 가장 궁금해. 얘가. 제가 열파 때문에 아주 굉장히 아주 막 머리가 아픈데, 열파 때문에. 얘가 열파 카운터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얘 본능 나오면은 본능, 아니, 왜 본능 나왔나? 아무튼 이제 나오면은 엄청나게, 아 잠깐 본능 나왔는지 한번 봐야겠네. 하데스 얘 본능 나왔나? 얘 본능 나왔구나. 파동. 그럼 고대조주 이것도 넣고 이런 건 이동 속도? 그럼 얘 고대조주까지 해주고, 고대조주까지 딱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이제 가장 기대가 된다는 거. 얘가. 자, 그리고 얘는 4단 진화는 아닌데 이번에 포노스에서 보여줬어요. 이 이미지랑 어떤 캐릭터인지. 아, 이게 스노우 카이입니다. 3단 진화, 얘는 4진이 아니고 3단 진화. 원래 카이가, 야, 너무 귀엽다. 아, 이렇게 귀여워도 돼? 카이도 귀엽고 눈사람도 귀엽고, 야, 이거 눈사람 너무 귀엽다. 얘 뒤에 양코까지 귀엽네. 야, 어쩜 이렇게 다 오형제가, 오남매가 다 이쁘냐? 얘 카이인데, 카이. 카이. 자, 이번에 추가된 삼형태 스노우 카이를 소개한다. 아, 기대돼요. 부드러움을 준 그 사람과 사랑에 빠지는 크리스마스 소녀. 아, 이게 앙증맞네. 소개하는 것도. 아, 이렇게 앙증맞아도 돼? 진화로 체력과 이동속도와 공격력이 상승, 성야의 거리를 돌돌 맹진으로 달려나가자. 아, 뒤에는 해석이 조금 매끄럽지가 않은데, 근데 이제 중요한 이제 포노스에서 이제 흘린 것만 좀 볼게요. 보면은 체력이, 이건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동 속도가 좀 눈에 띄죠. 이동 속도. 이동 속도가 15에서 20이 돼요. 20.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되면은. 3단이나. 아, 근데 이 카이는 일단 귀엽네. 저는 이 캐릭터는 없어요. 이게 이제 아마 이제 크리스마스 걸즈, 그러니까 계절 한정 캐릭터에 이제 나오는 캐릭터인데, 아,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4형태 캐릭터 쭉 봤는데 역시 가장 기대가 되는 거는 하데스다. 하데스. 가장 기대가 돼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고맙습니다.